거예요. 예, 너무 깝죽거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아, 배치고사요. 배치고사는 전승했습니다. 오 승, 오 승 영 패로 천, 천육백구십 점 갔어요. 예. 아니, 아까 배치고사 보는데 어떤 새끼가 인성질 해가지고 개빡쳤네, 진짜. 아직도 생각하면 그 새끼 슈바 패배 인정 안 하고 또 지가 슈바 이긴 거 마냥, 아, 스반. 그런 애들 진짜 뺨때기 맞아야 되는데. 뺨, 뺨 맞아, 맞아버리면서. 예. 또 테란전. 이렇게 테란이 많냐, 오늘은. 혼내줍시다, 테란. 내일 키보드 사러 가야겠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여러분들. 근데 키보드는 꼭 기계식으로 사야 돼요, 여러분들. 기계식 키보드와 일반 키보드의 다른 점이 뭐예요? 이티님 아시안게임 축구 보셨나요? 손흥민 군대 안 갈 수 있을까요? 야! 흥민이 형 건들지 말랬지 내가. 보내라 무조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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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 뭐야, 안 보내야지. 예, 안 보내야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왜 이렇게 헷갈리지? 아, 스타 할 때 기계식이 별로야? 아, 동시 입력의 차이. 아, 소리와 느낌의 차이. 스타 할 땐 별로라고? 내일 싼 거 사야겠다 그러면은. 프로들도 다 기계식 쓴다고 근데? 야! 수발. 군대 가기 전에 특유의 말투 때부터 봤는데 벌써 사 년이 지났네요. 뭔 소리야. 군대 가기 전이 아니야. 내가 전역한 지가 제가 이천십삼 년대 전역을 했는데 뭔 소리야. 오 년이 지났는데. 이용호는 아니에요? 아, 그래요? 아, 그럼 맞아요. 그럼 정답. 이용호 선수가 아니면은 아닌 거야. 아, 오백 비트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피트다 피트. 저 군대 갔다 온지 좀 됐어요 근데.
왕 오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아.
이티님 저 내일 휴가인데 태풍 와요. 태풍 쭈발 오지마 한 번만 해주세요.
아이고, 왕우호님. 아이고, 휴가인데 태풍 온다고. 아, 휴가 조심히 다녀오시라, 아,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태풍 오지마, 뚜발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본지가 사 년 됐다고? 네. 그렇구나. 죄송합니다. 모르, 모르는데 나댔네요.
뭐 할까 이번엔? 게램피? 랜덤 피라미드 디펜스예요. 램피디에 램피디. 게램피가 아니고. 안돼 죽으면. 후후후후루. 아 그럼 일반 키보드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? 나 지금 일반 키보드야. 근데 난 근데 난 약간 둔감해가지고 잘 몰라요. 예. 멍청해가지고. 그러니까 일반 키보드가 근데 더 싸잖아. 그지? 기계식보다 일반 키보드가 더 싸잖아요. 아, 누를 때 세게 이, 눌러야 입력되는지 차이. 아, 오케이 오케이. 그거면 뭐, 예. 그거면 뭐. 님들아, 저축하면서 저축 쓰면은 어때요? 넌 저축한 돈 다 날아가라. 예. 망해라. 용신아, 망해라. 망해 망해 망해라. 개노조. 또 또 깝죽거린다. 또 어휴, 메딕 나왔네. 미안. 나갔니? 내가 뮤탈스크로 너 혼내줄 거야. 뮤탈스크로 너를 혼내줄 거야. 아프죠. <laughs> 맞아요. 스타 잘하는 사람들 장비 탓 안 해. 나 같은 사람은 장비 탓 안 한다고. 나봐, 나 지금 이천 얼마짜리 키보드 마우스 세트인 거 쓰고 있는데 이거 잘하잖아요.
장비 탓 안 합니다. 꼭 스타 못하는 사람들이 또 그 막 또 장비 막 자기 거 아니라고 또 구질구질하게, 그죠? 예. 인정하시죠, 여러분들? 에, 에, 내 키보드 아니야. 아, 존나 적응 안 돼. 에, 키보드 쭈발, 마우스 쭈발. 마우스도 만원짜리 쓰거든요? 예. 저번에 장비 탓하는 거 맞다고? 아니, 안 눌리니까 그건 장비 탓이지. 아니, 뭐야, 장비 탓 할 수 있지. 아니, 안 눌리는 거는 심하잖아요. 안 눌리는 건. 그래도 눌려야 장비 탓을 안 하지. 아이고, 이백사십 비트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비트다, 비트. 아, 비트 후원 오랜만이다. 고맙습니다. 이거, 이거, 저걸레 두 개로 가둘 수 있는 거 아세요, 여러분들? 야꿀? 오, 뭐야, 깜짝이야. 간다. 제가 김상호 선수급은 아니지만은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잘한. 어! 빠세! 무탈 다 살아나는 거 보십니까? 다 덤벼. <laughs> 개까부네. 컨트롤 좀 한다고. 까부네, 까부네. 상대방 까부네. 아, 왜 이렇게 잘해. 아무것도 못하겠어. 아니, 피해는 줘야 되는데, 근데. 나 피해를 일도 못 줬네, 지금. 아, 잘해, 잘해. 잘했는데? 아, 뭐야. 그레이트 스파이 가려고 했는데.
지금 졌거든요? <laughs> 아니, 눈으로 봐도 나도 느껴져. 나 지금 내가 졌다라는 게 느껴지긴 하는데 최선을 다할게요. 예. 그래서 질 수도 있지. 망한 거 아는데. 뭐야, 왜 다 죽어. What the fuck?
이길 수 있겠는데? 잠깐만. 이길 수 있겠는데? 님들아! 이길 수 있겠는데? 아직 안 끝났어. 나 할 수 있어. 아직 안 끝났어. 나 이길 수 있겠. 가자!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난 된다고 생각했다. 난 할 수 있다! 예! 보셨습니까? 뭐 가필패? 내가 하면 가필. 아!
배틀크루저 가동 완료. 느긋하게 갑시다.